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오늘은 영적 스승이 가르쳐준 충격적인 운의 비밀, 잠재의식의 비밀, 내면 세계의 힘, 이러한 것들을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의 영상을 보시면서 내면이 평화로워졌다, 그동안 가난했던 사고를 부와 풍요의 사고로 바꿀 수 있었다, 앞으로 더 잘 되겠다는 생각을 하니까 희망이 보이고 자신감, 꿈이 생기고 이런 좋은 말씀들을 해주셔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다면 돈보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벌어야 됩니다. 이것을 벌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고 고생하더라도 돈은 여러분의 것이 되지 않고 다른 사람의 것이 됩니다. 가난하거나 경제적으로 힘든 사람들의 특징이 몸과 시간을 온전히 다 쏟음에도 불구하고 빚의 구렁텅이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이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laughs> 네, 너무 중요한데요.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절판도서 우주와 나를 연결하는 놀라운 허공의 비밀이라는 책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 책에 담겨있는 핵심 내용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음은 창조적이고 마음가짐은 반드시 생각에 의존한다. 그러므로 모든 힘과 성취와 수유의 비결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려있다. 이것이 참인 이유는 먼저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어야만 행할 수 있고 그 존재의 역량만큼만 행할 수 있으며, 게다가 존재란 생각에 좌우되기 때문이다. 생각은 마음에서 일어나고 이는 내부 세계를 지배하는 마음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를 아는 것이 관건임을 알 수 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일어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러한 것들 있죠. 마음에서 비롯되어서 말미암아서 창조된 것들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통해서, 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만들어내고 생산해내죠. 오늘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나서 식사를 했건 차를 마셨건 다 여러분이 의도했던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만남이 이루어졌겠죠. 어, 여러분들 다니고 있는 직장도 그렇고요. 뭐 배우자, 아이들, 살고 있는 집, 살고 있는 동네, 모든 것들이 이제 여러분이 마음에서 기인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스터 키는 창조를 하는 마스터 키, 이것은 마음이다라는 것. 외부 세계는 내부 세계의 그림자이다. 외부에 나타나는 현상은 이미 내부에 존재했던 것이다. 우리는 모든 것에 대한 무한한 공급원, 무한한 힘, 무한한 지혜를 내부 세계에서 찾을 수 있다. 드러나고 개발되며 표현되기를 기다리는 공급원과 힘과 지혜를 말이다. 내부 세계에서 이러한 잠재력들을 인식하면 외부 세계에서 현실화되어 나타날 것이다. 모든 소유는 의식에 좌우된다. 언제나 이득은 모으려는 의식의 결과이고 손실은 헛뿌리려는 의식의 결과이다. 우리의 의식은 외부 세계와 연결되어 있고 내부 세계인 우주의식, 우주의 마음은 태양신경총에 있는 잠재의식을 통로로 하여 연결된다. 내부 세계는 원인이요, 외부 세계는 결과이다. 결과를 바꾸려면 원인을 바꾸어야 한다. 마음의 기능을 이해하면 내 인생의 지배자가 되며 따라서 이것을 아는 것이 마스터키이다. 각 사람은 우주의 마음이 개별화된 존재이기 때문이다. 내면에 있는 것들이 외부 세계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현현화라는 거죠. 내면 세계, 그것이 펼쳐 보이는 것이 이 외부 현실이다라는 겁니다. 모든 소유, 여러분이 갖고 싶은 것들은 여러분이 내면 속에 이미 갖춰져 있습니다. 자, 또 이런 생각이 들겠죠. 저는 가난이 싫고 부자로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매달 카드값 걱정해야 되고 공과금 걱정해야 되고 아이들 교육비 걱정해야 되고 부모님 용돈 걱정해야 되고 아파트 대출금 이러한 것들 걱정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걸 내가 원해서 그런 건가요? 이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아요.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네, 맞습니다. 여러분이 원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가난한 삶을 살게 된 겁니다. 여러분이 내면 속에, 여러분의 의식 속에 가난이라는 그 단어가 계속 박혀 있기 때문에 가난을 끌어당긴 것이죠. 의식이 모든 것을 좌우하고 결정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에, 내면 속에 자꾸만 나는 가난이 싫어, 나는 가난한 사람이 되지 않을 거야, 나는 가난한 남편이 아닌 부자의 남편을 만나야겠어, 나는 우리 부모님과 같은 그런 가난한 삶을 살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겠죠. 이 모든 게 가난을 끌어당기는 겁니다. 잠재의식에 가난이라는 그 단어가 박혀있으면 안 돼요. 잠재의식에 가난이라는 그것이 박혀있으면 가난과 관련된 것들을 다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떤 것을 잠재의식에 각인시켜야 될까요? 부와 풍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얻고 싶은 것, 성취하고 싶은 것, 이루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 이룩하고 싶은 것, 이루고 싶은 것 말이죠. 그러한 것들을 각인시켜야 됩니다. 그러한 것들이 딸려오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되고 싶고 하고 싶고 가고 싶고 뭐 만들고 싶고 이러한 것들을 딱 이제 모아보면 뭐예요? 성공이라는 게 그 탑이 생긴다는 거야. 피라미드. 성공이라는 것은 별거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을 자아실현을 하는 것, 자아실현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느끼는 성취감, 성공하는 느낌, 감정, 그것이 성공입니다.
뭐 큰 돈을 많이 벌고 큰 빌딩을 가지고, 이것은 이제 세속적인 성공이죠. 이 성공은 오래 못 갑니다. 더 큰 빌딩을 사고 싶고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죠. 계속 매번 이제 그 결핍에 시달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진짜 그 남들에게 이로운 일을 하면서 선한 영향력도 펼치면서 자아 실현, 나를 완성, 실현해 나가는 거잖아. 그게 최고의 성공이다라는 것이죠. 예. 모든 것은 여러분이 의식에서 비롯된다라는 것. 아, 제가 문득 이제 이 생각이 났습니다. 한 칠 년 전의 일입니다. 우리의 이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실히 그대로 보여주는 일인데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육, 칠 년 전에 이제 저와 함께 한국 책쓰기 강사 양성협회에서 활동했던 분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너무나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났기 때문이죠. 줄임말이 이제 한책입니다. 우리 한책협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이제 오프라인 특강을 진행하다가 코로나 닥쳐가지고 이제 하지 않았는데 이번 주 토요일에 또 이제 진행이 됩니다. 육, 칠 년 전에 이제 한 여자분이 특강에 참여했습니다. 한 사십 명, 오십 명 정도 되는 중에 이제 여자분 한 분 오셨어요. 삼십 대 중반입니다. 그 웹 디자이너예요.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자, 우리 카페에 보면은 이제 뭐 관련 뭐 그 후기도 있고 그래요. 그분이 이제 특강에 와서 책을 쓰고 싶다고 하는데 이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 미치겠는 거예요. 이거 사람들 상담하려고 줄 서 있고 그 어떤 뉘앙스 보고 이제 알아듣는 거예요. 좀 불편하죠. 어, 제가 또 대놓고 이제 좀 이제 싫은 표정을 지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귀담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거예요. 책 쓰러 왔는데 책 쓰는 이유가 뭐냐면 마음이 너무 힘들고 해서 책을 쓰고자 왔다. 그런데 이제 목소리는 자고 일어나니까 갑자기 이제 이 목소리가 사라졌다. 목소리가 안 나왔다. 자고 나니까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아무리 힘줘도 목소리가 사라졌습니다. 안 나왔고, 근데 병원에 오만 병원을 다 돌아다녔는데 병명이 없는 거예요. 병명이 없었다. 그 이야기를 해주는데 하도 이제 듣기 힘든 거야. 이제 그냥, 그냥 눈치껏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 아, 병명이 없고 목소리가 사라졌구나. 자고 일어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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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자분이. 근데 제가 딱 이제 영적 느낌이 왔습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저는 팩트만 얘기합니다. 어, 잘 왔습니다. 제가 지금 딱 제 느낌으로는 뭐냐면, 제 생각으로 뭐냐면, 병원에 갔는데 병명이 안 나왔다는 것은 오히려 좋은 일입니다. 오히려 병명이 나왔다면 오히려 본인은 그 병명 때문에 딱 그 질병 라든지 병명이 딱 닫혀 있을 텐데 병명이 없다라는 것은 본인은 이것은 병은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떤 이제 스트레스가 있었고 그 스트레스가 이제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우리 어떤 영혼의 기능과 영혼과 이제 육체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연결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목소리가 사라진 것 같다. 제 생각은 본인도 모르는 그러한 것들, 스트레스 이런 상처들을 이제 글로서 표현하고 쏟아내면은 분명히 단기간 내에 목소리가 돌아올 겁니다. 제가 딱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도 그랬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지 너무 행복하니까요. 그렇게 이제 책쓰기 과정 이제 등록을 했습니다. 진짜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매주차마다 책을 읽고 토론도 하고 공유하는 시간이 있으면 자신의 생각을 공유하는 시간이 있는데 목소리 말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냥 넘어가기도 하고 그랬는데 사 주차 정도인가? 한 달 정도가 되니까 목소리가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뭐 안녕하세요, 이진땡입니다 뭐 하면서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완전치는 않지만 백 퍼센트 그러면 삼, 사십 퍼센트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한 달 더 지나니까 목소리가 거의 팔, 구십 퍼센트 돌아왔습니다. 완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고, 그래서 이제 한책협 안에서 저와 같이 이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웹 디자이너로서 일을 하면서 뭐 수입을 막 칠백만 원, 팔백만 원 그 당시 벌었는데, 그때 집에 너무 이제 행복한 거예요. 어, 이제 일곱 시 되니까 집에서 어머니가 이제 연락이 온 거야. 어, 뭐 감자탕을 해놓았다. 집에 빨리 와라. 그 얘기 듣는데 제가 진짜 눈물 날 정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기쁘기도 하고 그때 그랬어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제가 이제 해준 건 없는데 이 이제 여자분한테 삼십 대 중반 이 친구한테 그 믿음과 확신을 준 거예요. 믿음과 확신을 줬고 그 친구는 처음에는 믿지는 않았겠죠. 하지만 제가 저 수업을 들으면서 저는 이제 그 책 쓰기, 글쓰기 이런 퍼스널 브랜딩을 수업을 하면서도 저는 항상 영성, 의식 성장, 믿음, 창조의 세계, 창조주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서커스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자존감이 높아지고 자기 자신에서 알아가고, 아, 그렇게 되면서 사람들이 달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부분이 이제 이 친구에게 어떤 스스로 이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복원력, 재생성, 응? 재생할 수 있는 그런 힘, 이러한 것들을 이제 가져다 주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득 제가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모든 것은 여러분의 의식 상태, 내면 상태에 따라 그대로 결과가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원인은 우리의 의식이다라는 것이에요. 생각은 에너지이다. 능동적인 생각은 능동적 에너지이다. 집중된 생각은 집중된 에너지이다. 분명한 목적에 집중된 생각은 힘이 된다. 마음이 활동하는 두 가지 방식은 의식과 잠재의식이다. 의식은 분별과 추론의 힘이 있으며 의식은 의지의 중심으로 잠재의식에 영향을 미친다. 잠재의식은 이전에 존재하던 의식의 결과인 본능적인 욕구이다. 의식이 습관화되면 잠재의식이 된다. 잠재의식은 증명 과정에 참여하지 아니하므로 그것이 참인지 아닌지 여부는 따지지 않고 받아들인다. 따라서 의식이 깨어있어야 어린아이나 무균실과 같은 잠재의식을 보호할 수 있다. 잠재의식은 직관으로 인식하며 우주의식과 연결된다. 잠재의식은 개체화된 우주의식이다. 잠재의식이 우주의식과 연결될 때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동하여 마음이 그 대상과 연결되어 그것이 현실로 드러나게 한다. 우주와 나를 연결하는 허공의 놀라운 비밀, 이 책은 진짜 놀라운 책입니다. 어디에서 이런 진짜 우주의 법칙에 대한 이 심오한 내용을 이렇게 쉽고 어? 어렵지 않게 우리가 읽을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저자인 남경흥 박사는 평생을 우주 법칙을 연구를 했고, 또 이, 이 우주 법칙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이런 분야들을 섭렵을 하셨더라고요. 다 배우셨어요. 어마어마한 그런 것들 다 배우셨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어려운 것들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풀 수가 있는 겁니다. 초보들은 남들에게 설명해 줄 때 어렵고 복잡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걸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고, 그런데 고수들은 어려운 것을 어린아이도 이해하기 쉽도록 그렇게 풀어서 설명을 하죠. 그게 이제 초보와 고수의 차이입니다. 이 책은 절판 도서인데 어, 종이책이 지금 나오지 않습니다. 절판되었기 때문에 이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 많습니다. 전자책으로. 근데 이제 전자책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 저는 무조건 종이책으로 봅니다. 저는 이제 제가 전자책으로 보는 경우에는 이제 좀 급할 때, 해외에 나갈 때 이럴 때만 제가 보지, 저는 그 외에는 무조건 저는 종이책을 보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종이책을 구매를 하고 전자책을 구매하는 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종이책이 없고 전자책만 있다. 헛것입니다. 헛것. 제대로 보지 않습니다. 메모도 잘할 수 없습니다. 물론 메모하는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찾아서 읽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항상 종이책을 읽으면서 그 종이책에다가 어? 독서노트가 피-, 있다는 거 필요 없습니다. 독서노트 들고 다니지 마시고 책의 그 읽는 여백에다가 모든 것이 그냥 이제 뭐 메모 공간 아닙니까? 생각을 바로, 바로 슥슥슥슥 써나가야 됩니다. 책이 하나의 독서노트가 되고 나의 아이디어 노트가 되고 해야지 어, 나의 보물과 같은 그런 귀한 책이 되는 거지. 책 따로, 메모 그 독서노트 따로 그래버리면 이제 이 책은 가치가 없는 책이야. 이 책이 어떤 뭐 밑줄도 별로 안 쳐져 있고 어, 이게 메모도 없습니다. 생각이나 영감을 받은 부분이나 뭐 이런 느낌들, 감정들, 어? 이런 것들 실행해 볼 것 막 적어놔야 되는데 없어. 이 책을 잃어버려도 아무런 아깝지가 않아. 또 사면 돼. 이렇게 이제 이런 생각이 들면은 이 책을 잘못 읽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제가 보기에는 구십구 퍼센트는 이렇게 읽지 않고 저처럼 읽지 않고 말 그대로 이제 가난한 사람들이 알려준 독서법, 가난한 초보 선생님들이 가르쳐준 그 희한한 일차원적인 그런 독서법에 의존하고 있더라라는 거. 그래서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저는 허공의 놀라운 비밀 이런 책들은 백 번씩 읽습니다. 세 번 정도 읽으면 이제 메모를 많이 하고 이제 밑줄을 맞추기 때문에 지저분해져. 그러니까 세 번, 네 번 읽고 나면 또 새 책을 읽습니다. 새 책으로 읽으면 그 제가 이제 그 세 번, 네 번 읽었을 때 그때 그, 그 깨달음, 그 수준에서 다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점점점 높아지는 겁니다. 우리가 읽었던 책을 계속 읽게 되면은 밑줄 친 부분만 계속 눈길이 가. 처음에는 이제 뭐 팔십 퍼센트 읽다가 그 다음엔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중에는 대충 읽고, 대충 읽고 덮어버리지. 절대. 거듭 거듭 읽어 나가, 나가되 새 책으로 또 읽어 나가야지 진짜 그, 어, 깨달음을 얻은 그 수준에서 또 새로운 깨달음이 옵니다. 그걸 여러분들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태양신경총을 일깨우고 바라는 대상에 마음을 집중하라. 집중할 때 그것은 잠재의식에 각인되고 잠재의식은 우주의식과 교감하여 스스로 이를 이루어지게 할 것이다. 나는 몸과 마음을 제어하고 명령하는 존재이다. 참 나는 우주의 부분이고 나의 생각은 우주심의 반영이다. 생각은 창조력을 갖는다. 나는 내가 뜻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선언을 하라. 그리고 매일 이를 음미하라. 그러면 이루어지리라. 성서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하고 있다. 이것이야말로 내부 세계가 지닌 놀라운 창조력의 비밀이다. 생각이란 영적인 에너지이며 생각은 진동의 법칙에 의하여 실행된다. 힘을 보다 강화하려면 베풀어라. 무한한 우주심은 항상 나의 내면에 있고 그릇을 비우는 양이 크면 클수록 그릇은 보다 더 큰 그릇으로 대체되고 보다 큰 양이 그릇에 채워진다. 이것이 풍요의 비밀이다. 부처님이 끊임없이 강조하신 비우라의 진정한 뜻이다. 우리가 운동할 경우 강도를 높이고 에너지를 더 소모하면 더 소모할수록 배출 에너지의 양보다 더 많은 양의 에너지가 무한 가능성 우주심의 장에서 채워진다. 돈과 풍요, 결과를 원한다면 그의 원인을 찾아 그것을 구하라. 아주 아주 너무너무 와닿는 말이기도 하고 자극이 되고 그런 말입니다. 예. 무한한 우주심이 있는데 우리의 소망하는 그것이 무한한 우주심에 가닿게 되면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주에는 그 원자 하나하나에 다 신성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있죠. 구성하고 있는 이 물질들을 쪼개보면 원자, 원자잖아, 원자. 이 원자 하나하나가 다 신성이 깃들어 있고 생각을 하고 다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원자 하나하나가 나의 몸을 구성하고 있고 나의 눈동자를 구성하고 있고 나의 혈액과 관절과 뼈와 나의 피부와 머리카락과 모든 것을 다 구성하고 있습니다. 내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 마시는 물, 음식들, 커피, 차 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항상 부와 풍요로 가득 찬 그 내면 세계를 가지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차를 마시고 커피를 마시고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고 누군가를 만나고 하면은 그것이 바로 사마디에 들어가는 거지. 초의식 상태에 들어갈 수 있고 여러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고 석가모니 부처가 되고 신이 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다 신이지만 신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지금 신성을 찾는 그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래 신이 신이지만 우리는 신과 우리는 분리된 상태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신성을 잃어, 잃어버리는 거야. 망각된 거지. 이제는 그것을 이제는 일깨워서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이제 이 윤회, 카르마의 법칙에서 우리는 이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쁜 소식이죠. 제가 이러한 이제 지금 유튜브로 들려드리는 이 내용들보다 더 진한 내용들을 이제 들려드리는 의식성장, 우주의 법칙, 성공 법칙, 이러한 것에 대한 독서 모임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줌, 온라인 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 반 이렇게 이제 두 시간이 진행이 되고요. 어, 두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금액은 이십만 원 정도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한 달에 네 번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어, 여러분들이 어디에서도 들어보지 못한 이 김도사가 알고 있는 이제 우주의 원리, 내면 세계가 작동하는 방법, 그리고 부와 풍요를 끌어오는 방법. 저는 밑바닥에서부터 지금까지 오면서 수백 권의 책을 펴냈고 천 명이 넘는 제자들을 제가 배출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아는 뭐 유명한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주 많죠. 딱 가난했지만 어, 저를 만나서 자아실현을 하면서 부자가 되었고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었는지 대해서 여러분들은 스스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 관심 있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한국책쓰기 강사양성협회에 가입을 하셔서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신청하는 그런 이유도 간략하게 써주시면 제가 또 읽어보고 또 제가 좀 더 마음을 써드릴 수가 있겠죠. 독서 모임 참여하시면 여러분들이 아주 이제 행복한 여유로운 그런 마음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가 먼저 생각으로 존재한 뒤에 물질로 나타났다는 점을 이해해야 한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긍정적 생각은 긍정적 결과를 가져오고 부정적 생각은 부정적 결과를 가져온다. 상상력은 생각과 경험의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게 해주는 빛이다. 진리를 깨닫고 생명과 자신이 연결되어 있다고 확언할 때 눈이 맑아지고 발걸음에 탄력이 생기며 젊음의 활력이 솟음을 알게 된다. 모든 힘의 근원을 알게 되는 것이다. 조건을 바꾸고 싶다면 바라는 조건을 마음속에 품어라. 이미 존재하는 사실이라고 자기 암시를 하라. 성장의 법칙에 따라 자기 암시는 잠재의식에 각인되고 이는 현실이 된다. 모든 사람이 바라는 궁극적 지향점은 행복이며 최고의 성장과 완벽한 자기개발을 위해 필요한 것은 건강, 부, 사랑이다. 그럼에도 이를 성취하는 사람은 드물다. 그 이유는 우주의 마음이 무한한 공급원이라는 진리를 모르기 때문이다. 아, 저도 이것을 참 나중에 알았습니다. 제가 이십 대 때 정말 그 고생을 하고 작가가 되기 위해 칠 년이라는 그 시간을 제가 보냈습니다. 고시원에서 살면서 그 매일 이제 라면 한두 끼를 먹고 막노동을 하고 막노동하다가 발에 찔려서 사흘 정도를 굶고 아, 많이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사기도 당하고 그 아, 아픔, 슬픔, 고통은 진짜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우리 부모님도 그렇게 가난에 그렇게 신음하시다가 아버지께서 돌아가셨고 사시는데 저도 너무 많은 그런 삼십 대 중반까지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냈거든요. 저는 이 우주의 마음이 무한한 공급원이고 부와 풍요의 법칙을 몰랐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저희 아버지 이자 부모님인 영의 부모님 창조주에 대해서 저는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왜? 종교에 너무 세뇌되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종교라는 먹구름이 저희 영, 영안을, 이 영의 눈을 싹 가렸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종교에서 말하는 대로 저는 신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 하지만 저는 많은 체험과 어, 이런 이제 남들이 모르는 의식 관련 우주의 법칙에 대한 그런 책들을 아주 많이 읽으면서 제가 진리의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면의 명령에 따라 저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완벽한 자기개발을 위해 필요한 것은 건강과 부, 풍요, 사랑, 이타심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있으면 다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다만 내면 속을 부와 풍요로 가득하게 채울 때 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돈 그릇, 그 그릇이 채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우주와 나를 연결하는 허공의 놀라운 비밀이 또 다른 내용, 제가 아주 또 좋아하는 문구이기도 합니다. 한번 읽어드릴게요. 바라는 것이 무엇이든 구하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영상화하여 상영하라. 그러면 상영화되는 대상의 혼에 다가갈 수 있다. 모든 성공은 목표로 하는 대상에 꾸준히 집중함으로써 이루어졌다. 우주 마음은 만능 열쇠, 즉 알라딘의 램프이다. 나는 온전하고 완벽하고 튼튼하며 강하거니와 정답고 조화로우며 행복하다라고 암시하라. 아, 좋죠. 예. 우주 마음은 마스터키이기도 하면서 만능 열쇠이기도 하면서 알라딘의 램프다라는 거. 아주 이거는 참, 네. 우리가 원하는 거 다 그 창조해주는, 가져다주는 그 지니, 알라딘의 램프 요정 지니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제가 알게 된 이제 영적 스승이 가르쳐준 그 운의 비밀, 운은 어떻게 해서 작동이 되는지, 부의 부와 풍요의 법칙은 어떻게 작동이 되고 왜 가난한 사람은 가난해지고 어, 부자는 계속 왜 부자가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섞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있으면 이미 받았다고 감사 기도를 올리시고 잠재의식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명령을 하십시오. 명령을 반복해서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명령할 때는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에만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것, 부정적인 것은 조금 더 마음을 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영적 스승이 가르쳐준 충격적인 잠재의식의 비밀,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다면 돈보다 이것을 벌어야 한다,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